간고등어 특대 사이즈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간고등어 특대 사이즈고요. 여덟 마리, 열여섯 마리 보내고 있고 당연히 국내산입니다. 부산 간고등어 특대 사이즈입니다. 어, 맛이 좋고요. 그동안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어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민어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오랜만에 좋은 가격에 들어왔고요. 구이용 활감성돔입니다. 저희가 살아있는 활감성돔을 입판받아서 보내드리고 당연히 목포 자연산입니다. 어, 굉장히 싱싱하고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구이나 매운탕으로도 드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보시면 어, 바지락살입니다. 바지락살이 포동포동하고 맛있고요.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받으시면 냉동고 보관이고요. 그리고 젓갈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황석어젓이고요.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 어, 그 원산지 표시해가지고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낙지 젓갈, 오징어 젓갈, 그 다음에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오백 그램씩도 다 판매하고 있고요. 맛있는 어, 젓갈류입니다. 그리고 낙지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낙지가요, 좀 가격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지금 낙지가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낙지집이다 보니까 많이 나가고 있고요. 전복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완도 전복이고요. 지금 가장 큰 전복 오, 육 미부터 육, 칠 미, 칠, 팔 미, 팔, 구 미까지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고요. 그리고 어, 홍어 같은 경우는 어, 저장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암치 통홍어 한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멍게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멍게 삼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산 홍가리비도 판매합니다. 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쪄서 드시면 맛있고요. 어, 자연산 해삼도 판매합니다. 완도 자연산 해삼이고요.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그리고 굴비도 지금 인기가 좋습니다. 굴비 일 점 팔, 이 점 일 킬로그램 두 가지 종류. 부세 보리굴비도 인기가 좋습니다. 원산지는 중국산이고요. 내장을 제거하고 쪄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황태 대가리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백 그램씩 두 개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아리 미역도 판매합니다. 또아리 미역 두, 열 개, 스무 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곱창돌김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한 토, 두 토씩 판매하고 있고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